아멘. 시온 찬대 귀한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일부 우리 헵시바 찬양대에서는 이렇게 찬양을 하다가 악보를 탁 놓더니 마지막 부분에 가지고 탁 서가지고 박수를 치더라고요. 예. 예, 그렇게 마지막 찬양 부분을 마무리 지었는데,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아서 성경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인들이 만나지 않습니까? 그 여인들이 주님을 참 사랑하는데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옆에도 있었는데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신 이후에 삼 일이 됐는데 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어, 여인들 앞에 나타나셨잖아요. 믿음이 좋아서 뭐 끄떡도 하지 않으시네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 여인들이 얼마나 놀라고요. 그래서 박수 쳤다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부활주일을 맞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여인들의 그 기쁨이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 여인들만 좋아하면 돼요? 우리도 좋아해야지. 기뻐해야죠. 그렇죠? 네, 그런 기쁨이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laughs> 기뻐해야 돼요. 그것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나의 생활 모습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한 이십 년 좀 지났습니다. 모 교회 전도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삼 년 그 교회를 섬겼는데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두 교인이 있습니다. 둘 다 남자분이신데 한 분은 삼십 대 후반 청년이라고 그럴까, 뭐 결혼을 안 했으니까 어쨌든 청년, 어쨌든 삼십 대 후반 남자분이셨습니다. 조금 정신적으로 조금 이상이 있어서 그 어머니가 연세가 많으신데 거의 뭐 할머니시죠. 그 어머니는. 그 어머니가 꼭 손을 붙들고 주일날이면 교회 오십니다. 손을 꼭 애 손잡듯이 그 아들의 손을 또 꼭 잡고 오십니다. 혼자서는 밖에 생활할 수 없습니다. 밖에 잘 나가지도 않고 또 어느 정도 대화도 소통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순간 이렇게 좀 이렇게 발작 증세가 일어나면 어느 누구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늘 그러는 건 아닌데 그럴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주 그 청년을 따로 가서 심방하고 예배하고, 담임 목사님이 저를 보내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윤전사 가서 조심해 그러더라고요. 혹시 기도할 때 그럴까 봐 뭐 몇 번 갔는데 그런 적은 없었고요.
그리고 다른 한 분이 누군가 하면 한 오십 대 후반 되셨던 남자 집사님이십니다. 뇌종양 수술을 받으시고 걷지를 못하셔서 휠체어를 타고 그 권사님과 함께 꼭 이렇게 또 앞자리에 앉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남자 집사님이신데, 그러니까 또 그분도 심방 때도 물론 심방 가지만 심방 아닐 때도 못 나오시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 가서 이제 같이 말씀도 나누고 예배도 드리고 그랬습니다. 심방을 가는 목회자의 그 가장 일차적인 관심과 마음은요, 심방받는 교인의 마음이 어떤 상태에 있을까? 거기에 가장 우선 관심이 갑니다. 근데 이 집사님은 뭐 거의 매일 집에 계십니다. 부인 권사님이 휠체어 끌고 안 나가시면 나갈 수 없고 거의 집에서 누워 계시는 거죠. 그런 집사님을 심방 가면 뭐라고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위로할 말이 잘 생각나지 않습니다. 좀 아시면 저한테 좀 가르쳐 주십시오. 뭐라고 위로, 한 번 가는 것도 아니고 계속 가는데. 주로 이제 말씀을 좀 듣죠. 제가 성경 이제 읽고 예배 드린 다음에. 그러다가 어느 날 한 번은 제가 하도 궁금해서 그 집사님께 제가 한번 여쭈었습니다. 집사님, 죄송합니다. 정말 좀 궁금해서 물었던 겁니다. 집사님의 간절한 소원이 뭡니까? 지금 이 시간 누워 계신데 지금 제일 하나님께 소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잘 몰라서 제가 정말 물었습니다. 여쭙습니다. 정말 저 집사님이 누워 계신데 뭘 원하실까? 그랬더니 뜻밖에도요, 그 집사님께서 솔직하게, 전도사님, 저는요 다른 소원 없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나라가 확실히 믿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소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집사님이라니까요. 교회 나온 지 오래되셨어요. 뭐 방송도 들으시고 설교도 들으시고 하나님 나라 믿습니다. 압니다. 그런데 생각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아는데 설교도 듣고 성경에 있으니까, 그런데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잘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믿긴 믿는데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분명하다면 그 소망이 넘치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지 못하다는 그런 뜻으로 제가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누워 계시면서 주일날 교회 나오시고 뭐 필자서 뭐 다른 소원 없어요.
그래서 좀 목회자가 뭘 좀 도와드려야겠는데, 좀 하늘의 소망이 막 넘치게 막 어떻게 확 뭐 좀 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또 그렇게 기도는 하는데 그렇게 확 되지는 않더라고요. 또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할 수 있지만 기도한다고 그 마음, 집사님 마음속에 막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쫙 충만해가지고 계시록 말씀이 막 믿어지고 뭐 아픈 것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같은 질병도 없고 그 계시록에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막 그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제가. 근데 하여튼 그런 은혜가 이렇게 넘치지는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 나라 압니다. 믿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이 내 속에서 넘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 의외로 솔직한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 머리는 아는데. 그런데 그게 믿으면 확신이 생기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못한 솔직한 고민을 말씀하셔서 같이 기도한 그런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 사실과 그 사실에 대한 믿음, 이 관계가 참 중요합니다. 지금 밖에 날씨가 맑죠? 안 나가보셔서 모르세요? 오실 때 보셨잖아요. 맑아요. 아주 밝은 날씨예요. 비 안 오고요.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밖에 못 나갔어요. 근데 누가 밖에서 들어오기를, 아, 밖에 오늘 참 날씨가 참 맑아. 그 사실을 얘기했어요. 근데 밖에 안 나온 사람이, 에이, 거짓말 하지 마. 오늘 일기예보가 흐리다 그랬어. 사실을 얘기하는데 이 사람이 안 믿어요. 맑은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근데 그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 안 믿어요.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확실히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죠? 부활하셔서 예수님 여인도 만나고 제자들 만나 주셨거든요. 그 여인들이 부활하셔서 예수님 만나가지고 제자들 막 뛰어가가지고 예수님 부활하셨어 얘기를 하는데 이 제자들이 안 믿어요. 안 믿어. 안 믿어요.
예. 이거 참 부활하신 게 분명한 사실인데, 부활하신 예수를 여인들이 만났는데, 그 내가 만났다고 얘기해 주는데 안 믿어요. 안 믿어요. 물론 뭐 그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한 번도 부활을 해 본 적도 없고 부활하신 자기들 물론 못 만났으니까 아마 일 퍼센트라도 생각했겠어요? 예수 부활하시라고 미리 예언하셨구만 못 믿었으니까 그때는 아마 일 퍼센트도 예수님께 부활하시라고 다시 하실 거라고 생각지 않은 거죠. 그런데 어떤 여인이 만났다고 와서 얘기를 하니까 에이, 거짓말하지 마. 도마도 그런 거예요. 도마도 예수님 부활해서 제자들 만났는데 그때 그 자리에 없었거든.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부활하신 예수 만났다니까 아이 나는 뭐 못 자고 만져보고 뭐 옆구리에 손 넣어보고 그러지 않고 내가 안 믿겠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분명한 사실인데 사실에 대한 믿음은 각각 반응이 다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집사님이 천국 알아요. 성경 통해서 설교 들어서 알아요. 모르는 거 아니에요. 본인도 믿고 싶어요. 믿어요. 머리로는. 그런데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소망이 넘치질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믿지 못하는 불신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떤 생각이 병든 것이 문제입니다. 자기 생각으로, 자기의 합리적인 이해 능력으로 이해가 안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참 답답한 사람이죠. 자기가 모든 걸 다 경험해 봤어요? 그렇지도 않으면서 자기의 이해의 틀, 생각의 틀 안에서 만사를 이해하려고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그거 아니면, 자기가 생각하는 틀이 아니면 다 부정하는 사람. 답답한 사람이죠. 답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판단이 늘 옳은 거 아니잖아요. 왜? 자기가 뭐 예수님도 아닌데 어떻게 자기 판단이 다 옳습니까? 자기도 분명 잘못 판단, 오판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자기의 판단과 빗나갈 때 마치 사건 자체가 잘못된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 집착에 똘똘 뭉쳐가지고 자기의 경험 속, 그 감옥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죠. 죄송합니다. 가끔 좀 남녀관계 젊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좀 힘든 일을 겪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이, 남자는 다 뭐라 그러고 여자는 다 나쁘다는 거죠. 자신이 뭐 남자를 다 만나봤습니까? 몇 명 만나봤다고 그러는 거예요? 몇 명 여자를 만났다고 다 잘못됐다 그러는 거예요? 이건 아주 유치한 생각이죠. 자기 그, 그거밖에 모르는 거죠.
이렇게 한번 그 자신의 불신의 노예가 되기 시작하면 사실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진리에서 벗어나서 잘못 표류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 엄연한 사건입니다. 사실입니다. 우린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활절도 주 앞에 나와서 지금 예배하고 새벽에도 기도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믿습니다. 사실이에요. 엄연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때로부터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 자가 있는가 하면 안 믿는 사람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있잖아요. 그때도 그랬고 이천 년 전에도 그랬고요. 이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건이든 그 사건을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하여튼 성경 곳곳에서 하여튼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만났다고 얘기했는데도 안 믿고요. 그런 표현들이 복음서에 여러 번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그 끝에도 보시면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고 울고 있는 중에 이 사실을 알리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걸 얘기했거든요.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계신 것다는 것과 마리아가 마리아에게 보여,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 믿지 아니하니라. 안 믿었다니까요. 안 믿었어요. 오히려 의심하더라. 그런 표현들이 성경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면 믿음을 가지는 순간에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 생명이 내 생명과 연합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믿을 때, 믿을 때요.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베드로, 예수님 부인했던 사람 아닙니까? 제자 아닙니까? 도망가셨어요. 비겁하게요. 부활하신 예수가 베드로 찾아가지 않습니까? 찾아가셔서 또 사랑이 많으셔가지고 너 왜 그때 부인했냐, 도망갔냐 한마디 묻지 않으시고 내가 너, 나 사랑하냐 그렇게 물으셨잖아요. 그럼 내 양을 먹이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 만나셨잖아요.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잖아요. 다 용서해 주시고. 확실히 만났죠? 그렇죠? 예. 저 혼자만 아는 거 아니죠? 그런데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를 분명히 만났는데 내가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고 그 말씀도 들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네, 물고기 잡으러 갔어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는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옛 직업 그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옛날 한 대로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 못 만났어요? 아니라니까요. 만났다니까요. 대화까지 했다니까요, 예수님하고요. 그런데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냥 터벅터벅 물고기 잡으러 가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아, 부활하신 예수를 못 만났다면 모르겠지만 부활하신 예수도 만났는데 잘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만나긴 하면 확 변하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백팔십 도로. 아시겠어요? 뭐가 문제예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보고 베드로의 생을 보면 오늘 사도행전 오순절 마가다락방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그때 변화되어지는 겁니다. 예? 예, 시점을 잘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건 벌써 그 전이에요. 만나고도 아무런 변화 없었어요. 그러나 사도행전 와가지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한 사건을 경험한 이후에 오늘 담대하게 예수를 죽였던 그 무리들 앞에서 내가 이 일의 증인이다. 당신들 예수 죽였다. 그렇게 설교하는 거예요, 지금요. 놀라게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때야 비로소 부활 신앙을 가지게 된 거고요. 그래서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이 부활주일 아닙니까? 부활절이고 다음 오월 세 번째 주일이 오순절 성령 강림절입니다. 그래서 절기적으로 부활절과 오순절은 굉장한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는데 부활절에 성령으로 충만한 사건이 없으면 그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 정도 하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고 다 그런 신앙을 가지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부활하신 예수에 대한 신앙이 생기면서 부활 신앙을 갖게 되고 담대하게 오늘 베드로처럼 내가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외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요 과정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집사님, 제가 기도했지만 기도한다고 그 집사님 마음속에 하나님의 소망이 막 넘치는 게 아니라니까요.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집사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실 때 그 집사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곡하는 것도 눈물도 아픈 것도 없는 그 나라에 대한 확신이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된다니까요. 그러기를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적으로 보게 되면 부활절 지나서 오순절 성령 강림까지 더욱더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뭘 위해요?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요. 그래야 부활 신앙을 가질 수 있다니까요. 부활 신앙을 가져야 죄도 이길 수 있고 부활 신앙을 가져야 죽음도 두렵지 않은 거예요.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 죽였는데 베드로 가만 놔두겠어요? 그들 앞에서 지금 막 설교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예수 죽였지 않느냐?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 내가 이래 증인이다. 이건 목숨 걸고 설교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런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부활하심을 믿는데, 나도 부활할 줄로 믿는데 그런 신앙으로 내가 가질 수, 무장될 수 있을지. 사람이 죽음이 두렵지 않다면 뭐 끝난 거 아닙니까? 뭐가 걱정이세요, 여러분? 다 어떻게 죽을까 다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인간들은? 한 번은 죽을 거고 어쨌든. 그러나 예수의 부활을 내가 믿는다면, 나도 부활할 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소망으로 충만해진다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 공포 극복할 수 있죠. 하나님께 은혜를 주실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부활 신앙을 가질 때 아주 용기 있는 그런 베드로로 완전히 변화되어지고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달라졌어요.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하게 되고 성령 충만할 때 그 부활 증인으로 담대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헬라어의 증인, 증거라고 하는 그 헬라어 단어는요, 그것을 영어로 풀어서 머더가 됐어요. 그 말은 순교자라는 영어 단어입니다. 이렇게 순교자라는 영어 단어는 헬라어의 증인, 증거라고 하는 단어를 영어로 바꿔가면서 바꿨는데 그 단어는 순교자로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증인은 순교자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한 사람은 순교자라는 거예요. 순교자가 증인입니다. 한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실 때 너희가 나를 조금 있으면 못 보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그렇게 십육 장 요한복음 십육 절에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당신이 죽으면 부활케 하실 걸 아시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다시 살아나라고 분명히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도 그 모진 십자가의 고난, 고통, 죽음 다 사람이니까 경험하셨지만 죄 없이지만, 그러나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셨던 거죠. 저 영원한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고난의 길을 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충분히 우리가 주님 말씀을 토대로 그렇게 생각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윌리엄 제임스라고 하는 분이 종교적 체험의 다양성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분은 이 책에서 성숙한 종교적인 인격이 어떤 인격이냐, 성숙한 종교적인 인격이요. 이제 그걸 이분은 성자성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성자는 아니지만 성자와 같이 살긴 해야죠. 좀 그래도 좀 성자와 같은 삶을 좀 욕심을 내고 우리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런 삶 아닙니까? 성자는 아니지만 성자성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면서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 세상의 일상적인 이해관계에서 벗어나서 보다 넓은, 보다 큰 삶의 비전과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다. 성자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조금 더 벌면 어떻고 혹 조금 더 못 벌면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몇 분을 빼고는 그래도 식사는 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요. 예? 좀 더 가시면 어떻고 좀 더 못 가시면 어떻고 좀 더 오래 살면 어떻고 좀 더 이 땅에 살게 살면 어때요? 그런 어떤 일상적인 이해관계에서 벗어나서 좀 더 넓은, 좀 더 큰 삶의 비전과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성자와 같은 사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요. 두 번째는 절대자이신 하나님과 자신과의 그 사랑의 연속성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성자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다. 그렇게 구체적으로 제시를 합니다. 하나님과 자기 생명 사이의 사랑의 연속성. 이거 무슨 말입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 늘 뭐 아침에도 저녁에도 건강할 때도 아플 때도 뭐 늘 그런 연속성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 걸 아니까 경험하니까 가만히 있겠어요? 사랑을 베풀어야죠. 어떻게 가만히 있습니까? 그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쓰임받는, 내가 고용되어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성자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다. 세 번째, 이기적인 폐쇄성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고 초월적인 그런 마음의 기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성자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다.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은요, 팔이 아루, 앞, 안으로 굽습니다. 팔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더 안 나가잖아요. 이게 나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꺾어지는 거예요. 팔은 자꾸 이렇게 안으로 굽어요. 자꾸 나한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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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기적인 그런 폐쇄성에서 좀 벗어나서 좀 더 초월적이고 자유로운 마음의 기상. 그러니까 이기적인 폐쇄성의 사람이 노예가 되어지면요, 참 비참합니다. 연세가 들수록 더 이렇게 좀 멋있고 좀 여유가 있고 좀, 좀, 좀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신앙생활도 오래 하셨는데 다.
자유로워요. 자유로워요. 나 중심의 생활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다. 네 번째는 자신의 감정이 사랑과 애정으로 잘 조화가 될 수 있도록 진행되고, 사람이 다 감정이 있잖아요, 사람이. 근데 감정대로만 살면 안 되죠. 그건 아니죠. 자신의 감정이 있는데 이 감정의 중심이 사랑과 애정으로 잘 조화를 이루어서 살아가는 사람. 그래서 율법적이고 도덕적인 인격과는 달리 초월적인 차원에서 사는 사람이 성자와 같은 사는 사람이다. 너무 여러분, 우리가 가장 무서운 것이 뭐냐면 율법이라는 건요. 율법에서 오는 것이 죄고 죄의 삯은 사망인데, 의외로 우리가 이 가만 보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 내 속에 율법적인 신앙의 역사가 참 많습니다. 예, 조금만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인간이 무서운 것이 뭐 죽음 아닙니까? 죽음. 그런데 율법과 사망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를 믿고 우리가 초연하게 자유인으로 사는 거죠. 누구도 그 사람을 심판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그를 비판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그를 말리지 못합니다. 당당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사랑을 베푸며 산다라고 이 윌리엄 제임스라는 분은 그의 책에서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속에 하나님의 변함이 없으신 영원한 현재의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 속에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증거가 바로 이 부활 사건 속에 있고, 주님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런 부활의 약속을 굳게 믿고 오늘 내가 지난 십자가 속에서도 이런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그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 앞에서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부활 신앙을 가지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부활의 증인으로 용기 있게 담대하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때 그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난, 남에서부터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 아니에요? 베드로가 한 게 아니죠.
사망 권세를 이기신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그런 역사를 이루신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자꾸 베드로 주목하니까 왜 나를 주목하느냐? 주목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 살리신 하나님이 그분이 이 사람을 고쳤다고 담대하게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때 모순된 세상도 이겨갈 수 있고요, 절망으로 치닫는 세상 속에서도 밝은 미래를 소망 중에 바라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활기차게 용기 있게 사랑하면서 생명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백육십사 장 함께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